연희님 인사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 북녘의 이모저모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찾아왔는데 여러분 추석 어떻게 보내셨어요? 연희님 추석 잘 보내셨어요?
아, 슬픈 말이에요. 그런 말씀 하지 마요.
아, 그런가요?
아, 추석은 뭐, 명절, 명절, 아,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어...
이번에 또 유달리 어일 동안 놀더라고요.
<laughs> 네, 길었죠.
왜 이렇게 오래 놀아요? <laughs> 아, 참.
길기도 하고 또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기도 마땅치 않고.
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네.
어일 동안 이때가 지금 추석 명절 하게 되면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명절 아닙니까?
음. 음. 음.
그 가족, 자식들이 부모님도 찾아가고 또 부모님이 손주들 재롱도 보고 이런 날인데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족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아마 힘든 추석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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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뭐 꿋꿋하게 잘 이겨내셨으리라 믿고 또 뭐 저희 어, 왈가왈북 보시면서 조금 이제 따뜻한 마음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조금 뭐랄까 먹는 거, 맛있는 거, 재밌는 얘기, 예, 맛있는 이야기.
네. <laughs> 음료, 어, 아니, 추석을 지나가지고 먹는 음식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예.
<laughs> 네.
들쭉 가공 제품들이 다량 생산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네. 아마 들쭉하게 되면 남쪽 분들이 가장 인상이 남을 겁니다.
네. 네.
귀에 많이 들어올 거예요. 저 북의 삼지연 들쭉 음료 공장에서 올해 육백여 톤을 들쭉을 저장을 했답니다.
음. 음.
저장을 하고 거기에 맛 좋은 각종의 단묵, 어, 단물.
음. 아, 단묵이라 그러면 뭐죠?
그게 단묵이면 이게 젤리?
네. 아, 젤리 영양갱 같은 거죠?
예, 예, 예. 그게 단묵이라고 그래요.
어. 음.
그리고 단물은 주스?
아, 주스.
예, 그걸 단물.
어. 어.
예, 들쭉 단물들 그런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생산했다고 노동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음. 음.
원래 이 그 삼지연 들쭉 음료 공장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준공이 됐어요.
음.
어, 준공돼가지고 일 년밖에 안 됐죠.
아. 네.
예, 그동안에, 어, 뭐 올해 첫 생산을 했는데 원료 투입으로부터 그 마지막 제품 포장 이루기까지 모든 공정이 흐름식 자동화로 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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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 이제 그 이천 년, 이천십 년이 지나면서 되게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공장들이 되게 현대식 공장들이 많이 생기고, 뭐 아무래도 저희들은 그 들쭉 그러면 들쭉술, 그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죠.
어, 들쭉술 그것 때문에 조금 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아, 근데 저는 먹어보지 못해가지고, 네네.
아, 네, 그 사진, 오, 멋있죠. 들쭉술. 아, 진짜요? 아, 너무 아쉽네요.
네.
아, 우리 한번,
저는 토종 남한, 남한 사람입니다.
아, 제가 꼭 어디서 구해서라도 맛보이겠습니다. <laughs> 이게 아마 들쭉 지금 농장에 따고 있어요.
<laughs> 네네. 어,
아, 이건 꼭 수공업으로 해야 되는가 보죠. 이거 기계로 딸 수가 없, 없겠죠.
어, 어, 네.
아무래도 열매는.
그래서 이제 그 밭에서 일하는 모습, 뭐 자동화돼서 이제 공장 만들어지는 모습, 그리고 이제 네네 자동화 설비로 이렇게 씨엔씨로 쭉 넘어가는 그다음에 이제 밑에 술.
음. 네. 네. 이게 지금 공장. 네. 네. 맞습니다. 들쭉 술들.
근데 사실은 제가 들쭉이 뭔지 잘 모르는데 여기 보니까 빌베리 와인이라고 써있네.
네.
아까 따시는 것도 그렇고 무슨 우리 저기 뭐라 그러죠?
어. 블루베리?
뭐 그런 거 일종인가 봐요.
예, 예, 예. 그쵸?
어.
아, 이게 들쭉이란 말 없나요?
저는 네, 들쭉술은 많이 들어봤는데 들쭉이라는 식물을 정확하게 음.
아, 들쭉을. 뭐지? 딱 블루베리처럼 같은 거죠. 근데 추운 지방에서 살아서 그러는지 백두산 쪽에 삼지연 그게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여기가 삼지연 들쭉 음료 공장이군요.
음, 네. 이게 묵이에요.
음.
단묵.
단묵.
네, 들쭉 단묵.
음.
딱 젤리처럼 생겼죠.
음.
예.
그래서 뭐 한국에서 저기 영양갱 드셔보셨어요?
네네. 그거 똑같아요.
그거랑 어때요? 아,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식감이나 이런 게? 아.
근데 영양갱보다는 단묵이 조금 더 질긴질긴하면서 어, 부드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왜 들쭉 빙수.
음. 빙수, 들쭉이 들어간 빙수.
네. 왜 들쭉 절임.
조림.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잼인가요?
그럴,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
어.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어. 아, 북이 추우니까 이런 과일들이 조금 귀하다 그러면 귀할 수 있는데 그중에서 들쭉이 어떤 추운 데서 자라는 그런 식물인 거죠.
음, 음, 음. 그 거장별로, 기호별로 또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어디에서 자라는지.
음.
근데 제가 남쪽에 와보니까 북에서 먹던 과일 중에 내가 남쪽에 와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게 있어요.
음. 음.
혹시 머란배라고 들어봤나요?
그러니까 배는 배인데 다른 종류인 거죠?
예, 머란배에서 병배라고도 해요, 일명.
음. 병배, 병처럼 생겼어요?
조롱박처럼 생긴 배.
음, 네네네.
그런 걸 먹어봤어, 남쪽에 와가지고.
네네네.
샛노란데 껍데기가 엄청 얇아요.
음, 음,
뺏기면 싹 벗겨지거든요.
음,
그런 배인데 정말 향기롭고 달고 막 말랑말랑하고 진짜 맛있거든요.
음, 음.
근데 남쪽인 배인지 없더라고요.
그쵸. 여기는 그냥 동그라니까.
음, 네, 그게 기후와 관계되는지 없더라고요.
네. 음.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온난화돼서 점점 점점 따뜻한 게 올라가잖아요.
음, 음, 음,
이 과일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사시사철 있거나 조금 추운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남쪽 그 나라의 외국에 좀 살아봤는데 거기 배, 사과 이런 게 푸석푸석해요.
네. 음, 아,
푸석푸석해. 그러니까 그 농산물이 많긴 한데 좀 맛이 없어요. 뭐 한국처럼 이렇게 뭐 농약을 치거나 이런, 그러니까 비료를 많이 주거나 이런 것도 좀 영향은 있을 텐데 그래도 음식 자체가 너무 덥기만 하면 과일이 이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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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도 평양에서 봤을 때 사과가 평양에서 먹던 사과는 우리 북청 사과 해가지고 엄청 사과들이 좀 자그마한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남쪽에는 뭐 과일이 풍요하잖아요. 너무 풍요로운데 북에서 먹던 것보다는 조금 맛이 어 조금 음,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음, 음. 좀 찰진 그런 건 좀 떨어지죠.
음.
찰진 맛이.
네네 네.
음, 음, 음,
옥수수 같은 것도 같아요. 북에서 때 완전 찰옥수수라고 정말 맛있었는데 여기에서 찰옥수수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북에처럼 어렵게 찰지진 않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나 뭐 이런 어떤 자연의 산물이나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 그런 뭐 이렇게 인고 뭐 어려움을 좀 겪어야 조금 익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음, 그쵸.
네. 아, 녹용도 그래요. 녹용도. 녹용도 뉴질랜드 녹용 많이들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드시는데 뉴질랜드 덥기만 하잖아요.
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한국에서 겨울을 난 사슴 녹용을 더 쳐주죠.
음, 그쵸.
어. 연희 씨도 힘든 시기를 거쳐서 지금 스타가 되셔가지고 또 왈가왈부에서 활동하시고 더 크게 되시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런, 그런 날이 있을까요?
네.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아, 되, 그런 날 오면은 안 부르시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그래도 평양에서 봐야죠. <laughs>
<laughs> 아, 참.
네.
평양 올라와서 큰 사람 되시면은 또 모른 척 하지 마시고.
어, 저 평양 가면 그냥 제가 평양은 오십오 세까지 일을 하거든요. 여자들이. 남자는 육십 세까지고.
아, 네네.
근데 여자는 결혼만 하면 일을 안 해도 돼요.
음.
자기 마음대로 해요.
아, 나이가 어려도?
네, 상관없어요.
음.
처녀 때는 무조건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처녀나 총각이나 젊은 사람들이 직업이 없다 하게 되면 불법이에요.
음.
무조건 직업이 있어야 되는데 남자는 육십 세까지 의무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하지만 여자는 의무적이진 않아요. 결혼만 하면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오십둘이니까 평양 가면 일 안 해도 되겠죠. 집에서 놀아도.
아, 몇 년 안 남았으니까?
예, 삼 년 남았거든요. 그래서 뭐 집에서 가정주부로 뭐 살아도 될 것 같고 하, 그렇지만 그래도 죄를 지었는데 북의 여행법도 어기고 했는데 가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일을 많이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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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 뭐 다 계획이 있으시다고 북에 들어가시면 하면.
예, 뭐 왈가왈북 지부를 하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하겠습니다.
아, 사업하신다 그러셨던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아, 그런 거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하면 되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래서 들쭉 가공 제품이 이제 새로 공장도 생기고 다량 생산에 들어갔다는 그런 소식이었고요.
음.
네, 그 다음은 이제 발전소가 북에서 많이 생겼어요. 제일 처음 발전소가 린산용, 아, 린산용석 발전소네요.
네.
네.
네. 예, 구월 삼십 날에 완공했습니다.
음.
황해북도의 린산군에 있어가지고 린산 용석발전소라고 하는데요.
네.
이 발전소를 쭉 봤는데 정말 짧은 기간 동안에 자력갱생으로 물길 불 뚫기 뭐 해가지고 다 했다고 하는데 일 년에 만들었대요.
아.
일 년 동안에 짧은 기간에.
음.
근데 그 구글어스에서 한번 찾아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주변에 강계른 시설이 없어요.
아, 네네.
강계 수로가 없어요. 그런 거 봐서는 밭 강계용으로 쓴 게 아니라 전기용으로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기본은 전력 생산을 기본으로 했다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보통은 수력발전소 세우면 우리 다목적댐이라고 그래서 물도 이용하고 발전도 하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오로지 발전용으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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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같아요. 전력 생산용으로만 한 것 같고, 이 린산군의 황해도에 이것뿐만 아니라 밑에 보게 되면, 어, 이제 이천군, 강원도에, 예, 이천군의 그 국민발전소가 또 어일날, 시월 어일날 준공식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아, 이천 군민발전소. 네. 음. 음.
예, 사진들 보죠.
음.
이게.
아, 이거는 뒤에 저기 뭐죠?
네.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수력댐하고 비슷하네요.
네.
호수가 있고 이 물이 물을 막아서.
그렇죠. 이건 어, 자력갱생 뭐라고 썼죠? <laughs> 하여튼 뭐라고 자력갱생 뭐라고 썼네요.
음. 아, 사진에 이제 작은 글씨가. 네네.
네. 어, 이, 이게 지금 그런 사진들입니다. 그게 이천군에.
음, 네네. 네. 음.
그게 있고 그뿐이 아니라 또 이번도 자강도에서 어, 자강도에서 흥주 청년 사업발전소가 준공식을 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어, 하루 전인 사일날, 사일날 준공식을 했거든요.
아. 음. 음.
근데 보게 되면 이 흥주 보게 되면 자강도에 장자강이라고 있어요.
네. 네.
강계로 해가지고 자, 장자강이 크게 쭉 내려옵니다. 근데 그 강 어디 중간쯤에 이 발전소를 만들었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것도 기본은 인민생활에 필요한 전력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이바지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이걸 보면서 아무래도 이런 발전소라든가 이런 게 하루아침에 뚝딱 생기는 게 아니고 이미 전부터 정말 많이 토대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계획도 세워야 되고.
네.
네.
근데 이게 한 개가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우죽순 막 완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미 전부터 오랜 기간 걸쳐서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 과정에 아마 권한의 해결을 겪으면서 전기가 제일 힘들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오직 자력갱생, 우리 힘만이 살 길이다 해서 전기도 우리 힘으로 무조건 생산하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저, 자, 거란행군 들으면서 하면서 인민생활도 힘들고 어쩌고 하면서 아마 미처 생산 못, 건설을 못했던 이런 것들이 이제 거란행군 끝나면서 어, 건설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빛을 몽땅 지금 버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어, 황해북도 린산군의 린산 용석발전소, 강원도의 아, 이천 군민발전소, 그리고 아, 예.
음, 음, 네, 또, 음, 네, 또 자강도의 흥주 청년사업발전소.
아, 그래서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지금 정확하게 뭐 그 북의 그 저기 전기 상태가 뭐 어떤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자꾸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서 이제 북녘 동포들도 조금 이제 전기 뭐 걱정 없이 이게 이제 기본이 돼야 뭐 산업 발전이나 경제 발전이나 다 되는 거니까.
네, 음, 네, 음, 음. 그쵸.
네.
그리고 또 발전소뿐만 아니라 전기, 북의 전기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게 전기 아닙니까? 그때 전기가 없어서 석탄도 생, 어, 캐내지 못해서 물도 못 돌리고 막 그랬는데, 어, 근데 버- 어, 이, 지금 살림집들 건물 보니까 태양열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요?
예, 공장 기관들에서도 자체로 자기네 공장에 하는 태양열을 다 준비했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어, 자체로 기본이 자립갱생 전면 돌파 이게 아닙니까?
오. 음. 음. 음.
그래서 아주 얼마든지 자기 전기를 자기네 힘으로 자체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게 태양열 판넬은 그 대한민국도 좀 만들거든요.
음,
이게 이제 이제 중국의 어떤 물량 공세나 여러 가지 때문에 좀 밀렸는데 만약에 이 남북 교류가 잘 되면 여기서 이제 태양열 패널들을 만들어서 또 북에 설치하고 또 우리가 또 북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또 같이 교류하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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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죠. 음. 그쵸. 뭐 중국에서 아무래도 태양열 사오는 게 중국에서 사오지 않았겠습니까? 북에서?
태양 이제 중국은 아무래도 이제 저가로 많이 했었고.
음, 그쵸. 근데 중국에서 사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우리 민족 거, 우리 형제 거를 좀, 야, 중국, 중국보다 좀 싸게, 비싸게 주면 안 되고, <laughs> 우리 형제한테 좀 싸게 해서 우리 북에다 좀 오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음. 아, 북에서. 음. 음. <laughs> 어, 네. 네. 그러면 이제 단순히 설치만 되는 게 아니라 설치할 때도 교류가 있고 또 뭐 애프터 서비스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사후 뭐 이런 걸 하면서 서로 교류하면 예, 역시 맞나 봐요.
음, 음, 그쵸. 네. 그게 바로 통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남쪽 사람들이 통일하게 되면 하루 순간에 분계선 쫙 어- 없어지고 뭐 한 집에서 살고 이런 어마어마한 이- 정말 실용성이 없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교류하고 왔다 갔다 하고 만나고 이게 바로 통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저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어느 날 갑자기 정치 체제가 바뀌어서 야, 오늘부터 우리 같이 살기로 했어 이런다고 다툼이 없이 화합이 되는 게 아니니까 이미 준비가 돼 있으면 위에서 이제 바뀌는 것은 뭐 나중에 돼도 되고 그때 진짜 남이나 북이나 사람들이 원하면 그때 이제 충분히 가능한 거죠.
음. 그쵸. 음. 음. 그쵸. 네. 그쵸.
근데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서 뭐 힘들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음. 그쵸. 그래서 그런 인위적인 어떤 통일보다는 이렇게 서로 물물 교환하고 서로 만나고 어 이런 게 가장 첫걸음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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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과학기술, 북 이런 얘기 많이 말, 말씀드리는데 그러면서 이제 북이 이제 석유가 안 나니까 지금 이제 안 나니까 없으니까 그 되게 힘들었잖아요.
음. 음.
고난의 행군대도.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뭐랄까 약간 점프를 해서 빨리 어떤 뭐 전기라든지 뭐 이렇게 환경 친환경적인 어떤 전력이라든지 전원 공급의 문제로 점프가 되면 그러면 북이 지금 닥친 문제들도 많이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우리 남쪽에도 보게 되면 남쪽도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 아닙니까?
음. 네네네.
우리 지금 근데 근데 전 세계적으로 차가 제일 많지 않아요? 하여튼 뭐, 뭐 정말 많죠.
<laughs>
어, 그런 거 보면 차라리 이렇게 유해 유해가스를 내면서 건강에 안 좋잖아요.
네. 네.
차 많은 게 뭐가 전 차 없이도 그냥 전기로 뭔가 다닐 수 있고 전기로 뭐 해결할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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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남쪽도 어떤 이런 유해가스 발 이런 것보다는 전기로 앞으로는 그런 방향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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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국이 약간 그런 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중국이 보면 신용카드가 안 돼서 사람들이 불편하다고 막 중국을 욕했는데 중국이 그 신용카드 시대를 건너뛰어서 요즘 우리 휴대폰으로 결제하듯이 그걸로 바로 넘어갔어요.
음. 어. 어. 음. 네 네.
뭐 핀테크처럼. 이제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음.
이제 급속하게 발전을 하다 보면 우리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해서 그렇지 점프한 게 몇 가지 있는데 북도 어떻게 보면 김정은 위원장 체제가 생기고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되면서 몇 가지 거쳐야 될 과정을 점프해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것도 그래서 이제 우리와 어떤 뭐라 그럴까 뭐 물질적인 면에서는 또 이렇게 뭐가 보조가 맞으면 훨씬 더 교류도 쉽고 뭐 서로도 자존감을 가지고 만날 수도 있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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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그쵸.
네.
어, 우리는 너무 좋은 조건을 가진 것 같아요. 북 보게 되면 우리가 여러 번 뭐 방송도 했지만 어, 소프트웨어라던가 이런 프로그램 이런 데서 엄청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럼요. 음.
세계적으로.
음.
그래서 그런 기술도 가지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삼천리 금수강산에 얼마나 많은 지하자원이 북쪽에 매장되어 있어요.
음. 음.
이것을 어, 다른 나라 중국이나 이런 데하고 합용하는 것보다 우리 민족끼리 남과 북이 이걸 다 개발해서 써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요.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되게 또 기쁜 소식이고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좀 여러 가지가 허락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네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인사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